오늘 만만치 않은 더위에 많이 지치셨죠? 전국이 삼십 도를 훌쩍 웃돌면서 찜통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상도와 전남 일부 지역엔 계속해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밤사이 이십오 도를 웃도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새벽에 서쪽 지방부터 비가 시작돼 오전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서쪽을 중심으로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면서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비의 양은 서울, 경기도와 충남, 전북에 이십에서 육십, 그 밖에 전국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고요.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지금 구름 모습 보시면 전국에 구름 많이 끼어 있습니다. 내일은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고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 이십사 도 등 오늘과 비슷하게 시작을 하겠고 낮 기온 서울 이십칠 도, 강릉 삼십일 도, 대전 이십구 도가 예상되고요. 남부지방 흐리고 비가 오겠고 낮 기온 전주 이십구 도, 광주 삼십일 도, 대구는 삼십이 도까지 올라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고 내일 서해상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